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수능특강 이십 강 일 번 빈칸 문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이걸 빈칸은 제일 아래쪽에 나와 있는데 단락 구조를 미리 얘기를 하면 이제 배경을 깔았어. 인트로를 이렇게 깐 다음에 인트로에 대한 어떤 대립되는 내용으로 however 하면서 이제 메인을 던져. 그러면 이 메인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 진술이 이렇게 쫙 이어지고 맨 마지막 부분이 사실 부연이야, 부연. Addition 부분인데 addition 부분에 이렇게 빈칸이 뚫려 있는 어, 전형적인 단락 구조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그거 명심하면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some renewable energy technology. 어, 몇몇 재생 가능한 에너지 기술이 있습니다. 자, 관계사다. 그런데 그 기술은 단지 controversially, 어, 논란을 불러일으키면서 considered, 여겨집니다. alternative, 대안이라고. 그러니까 대체 에너지라고 이렇게 여겨지기는 여겨지는데 어떤 논란이 되는 그런 재생 가능한 에너지 기술이라는 거야. 그리고 그것들은 포함합니다. Nuclear power, 원자력과 hydropower, 수력 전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원자력하고 수력 전기가 대체 에너지원이라고 여겨지는데 어떻다는 거지? 좀 논란거리가 있다 이 얘기다. 자, 그러면서 both nuclear power, 원자력과 수력 전기 그 둘 다는 are emission free. 어, 배기가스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배기가스를 배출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and so, 그래서 alleviate, 어, 경감시킵니다. 가장 일반적인 부정적인 결과, 화석연료 기반의 에너지 생산의 가장 일반적인 부정적인 결과를 덜어줍니다. 그 일반적인 부정적인 결과가 뭐냐? 이거는 동격이지. 바로 air pollution, 대기 오염을 어, 경감시킵니다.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게 좋은 얘기를 살짝 했는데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바로 들어가지. However, 그러나 자, 이렇게 뭐 좋은 점도 있지만은 하지만 they suffer, 그들은 어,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뭐 시달리고 있습니다. 다른 환경적인 문제들로부터. 자, 그런데 그러한 문제들은 뭘 하니? Make them unattractive. 그들을 덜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누구에게? 그 대체 에너지 해결책의 몇몇 옹호자들에게 덜 매력적으로 그것들을 만들어줍니다. 왜? 환경적인 문제로부터 그 고통을 받는다고 했는데 그 문제들이 그들을 더 매력적이지 않게 만든다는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가지고 매력적인 에너지 해결책이 아니라는 거야. 어? 원자력과 그 수력 발전이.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펼쳐지지. 왜 얘들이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지 한번 살펴보자. 원자력은 생산합니다.
아주 높은 방사선 물질을, 폐기물을, 그러니까 고방사선 폐기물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그 방사선 폐기물은 must be stored, 어, 저장되어야 하고 안전하게 처리되어져야 합니다. For long periods of time, 긴, 긴 시간의 기간 동안. 그러니까 오랫동안 저장되어져서 안전하게 처리되어야 하는 그런 고방사선 폐기물을 만들어낸다는 거야. 음, 이게 바로 문제점이라는 거지. 그리고 hydroelectric power, 수력 전기는 전통적으로 오게 됩니다. 큰 댐으로부터. 그런데 그 큰 댐이 자유롭게 흐르는 강을 차단합니다. 그리고 방해합니다. 자연적인 riverine ecosystem, 강 주위의 생태계를 방해하게 됩니다. 아, 큰 댐을 만들어서 수력 발전을 이제 일으켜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강의 흐름을 차단하고 그리고 자연의 어떤 자연적인 생태 환경, 강 주위의 생태 환경을 방해한다. 이게 바로 문제점이네. 자, 그러면서 Newer forms of smaller run-of-river hydroelectric plants. 자, 여기 run-of-river는 밑에 나와 있다. 흐르는 물을 이용하는 수력 발전소의 더 새로운 형태는, 더 작고 더 새로운 형태들이 어떤 해결책으로 제시가 됐는데 그러한 형태들은 피합니다. 부정적인 결과를, 그 큰 댐과 저수지의 부정적인 결과를 피합니다. 아, 그러면 드디어 이제 해결책을 찾았나? 그런데 뭐라고 하니? 하지만 그들의 potential, 어떤 잠재적인 실제적인 운용, 어? 실제적인 이행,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 운영하는 것이 is limited, 제한됩니다. 아, 무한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네. 그래서 그들은 they will never serve, 결코 역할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지배적인 해결책으로, 전 세계 에너지 수요에 대한 지배적인 어떤 해결책으로 어, 역할을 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널리 사용하기는 적합한 기술이 아닌가 봐. 어? 그러니까 그 기존의 우리 수요를 맞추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 이 얘기겠지. 그러니까 이제 부연이 딱 들러붙지. 자, 그러니까 어떻다는 거야. 그러므로 그 원자력과 수력 전기는 as with most alternative energy sources, 대부분의 대체 에너지원과 마찬가지로 어떻다? 완전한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한다. 이렇게 답이 돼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답이 뭐냐 하면 solve some problems. 몇몇 문제들은 해결합니다. 하지만 others, not others. 다른 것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부의 문제는 해결하지만 일부의 문제점을 해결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완전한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 그게 이 글의 주제라고 하겠다. 그래서 주제 아까 선생님 표시한 부분 however 이후 부분 있지? 어, 그들이 다른 환경 문제로 고통받고 있다. 자, 그러한 문제거리로 인해서 그들이 매력적인 대체 에너지 수단이 되지 못한다는 거. 어, 그거를 설명하고 있는 글이라고 하겠고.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 빈칸 문제 나왔기 때문에 또다시 빈칸 문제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만일 나온다고 그러면 선생님이 주제라고 표시한 이 부분 있잖아. 이 부분에 있어서 빈칸은 나올 수 있다고 하겠다. 그 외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당연히 뭐 주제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제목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하겠고 어, 그 다음에 혹시 혹시 만일 빈칸으로 또 낼 수 있다 그러면, 자, 하지만 해서 나오는 이유 부분 있잖아. 그 그들의 잠재적인 실제적인 운용이 제한된다. 음, 그래서 그들은 어떤 지배적인 해결책으로, 전 세계적인 에너지 수요에 대한 지배적인 해결책으로서 역할을 하지 못할 거다. 요 부분, 요 부분 정도는 이제 뭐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하고, 사실 순서 문제로 나오기는 적합하지 않아. 굳이 낸다고 그러면 however 부분을 이용한 그 우리 문장 넣기 문제 그 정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씨 일 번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